자, 이게 뭘 나타내는 걸까요, 혹시? 1과 0. 컴퓨터에 사용되는 이진법입니다. 그 이진법을 이 스위치로 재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스위치가 오픈된 상태, 그래서 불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를 1로 하고, 만약 여기 스위치 closed, 자, 스위치를 닫아서 불이 들어오게 하면 0으로 하자. 자, 이게 스위치 이론의 시작인데요. 어떤 조건 하에서 어떨 땐 1, 어떨 땐 0을 표시해라를 되게 다양한 경로로 표현을 해줍니다. 1979년 가장 관심이 높았던 그 대회의 우승지는 바로 마이크로 프로세서, 이제부터 컴퓨터 프로그램 기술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메모리 써가지고 그 다음에 센서를 만든 이 문라이트 플래시라는 요 친구입니다. 그 8칸 8칸 사이즈의 미로를 무려 30초 만에 주파합니다. 그래서 와, 30초 어마어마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지금으로 따지면 약간 무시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요 벽타기 전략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오는 방법이 이 플루이드 필이라는 거예요. 물을 채워본다는 건데 벽이 없다고 가정을 하고 그때그때마다 얘를 갈 수 있는 최단 경로로 계속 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가면서 벽 부딪히면 이 벽을 제외하고 거기 갈 수 있는 최단 경로. 그때그때 찾으면서 알고리즘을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이제 불필요한 길, 이 가는데 불필요한 길들은 얘가 아예 탐색하지 않도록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이 미로찾기의 의의는 사라진 겁니다. 그럼 진짜 미로찾기의 의의가 사라졌는지를 한번 요걸로 우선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 두 개의 길 중에 어떤 게 더 짧을까요? 오른쪽과 왼쪽 중에서. 하나, 둘, 셋. 실제 더 짧은 길은 어디냐면 여러분들 보시기에 왼쪽이 더 짧습니다. 근데 도착은 어디가 먼저 했어요? 오른쪽이 먼저 도착했죠. 왜 짧은 길이 최단 거리가 되지 않을까? 여기서 보면 이 두 길 중에서 더 이렇게 꼬여있던 길이 더 느리게 가는지 이제 아시겠죠? 양쪽 바퀴에 멈추는 시간이 많으니까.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도 이미 경험하십니다. 왜냐? 여러분들 혹시 코너 도실 때 거기서 엑셀 밟으시는 분들 없으시죠? 2017년에 되게 이 문제 때문에 혁신적이었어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알고리즘 찾을 거는 뭐냐? 단순히 짧은 길이 아니라 물리학적으로 어떻게 더 안정적으로 코너를 이탈하지 않고 속도를 줄이지 않으면서 도달을 할 것인가. 사실 이거는 이미 자연이 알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최단 경로는 최소 시간 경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게 원리가 바로 뭐냐면 수학이나 물리학에서 보통 얘기하는 원리인데요. 페르마의 원리라는 거예요.
네비게이션 또한 당연히 이런 법칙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스타필드 고양에서 여기 요 위치까지 오는데 걸리는 시간인데요. 28km의 짧은 거리로 갈 수 있지만 당연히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시내를 통과해서 가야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뭐 선택하냐? 이렇게 돌아가는 경로를 선택을 합니다. 그렇게 55분과 1시간 8분이나 이런 차이. 자, 이런 차이는 각 구간의 속도에 따라서 결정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마지막 활동은 뭐냐면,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최소 시간의 경로를 한번 그려보시는 겁니다. 미로 속의 발전은 분명히 다양한 기술 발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초창기에는 이 컴퓨터 알고리즘의 발전이 엄청나게 컸고, 그게 이제 실제 컴퓨터 알고리즘을 발전시키는 데 상당히 큰 영향을 끼쳤어요. 하지만 그와 함께 공학의 발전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 컴퓨터 안에 알고리즘은 이 소프트웨어 좋죠. 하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은 소프트웨어 속 세상이 아니라 현재 우리가 발을 디딛고 있는 이 자연세계, 그 현실에 적용되는 게 바로 뭐냐면 물리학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긴 시간 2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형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